어떻게 생각해보면 사용하지 않는 그런 부피 큰 것을 줄여서 한 평을 얻는다면 1000만 원인데 기본? 수건 한 장만 둘 순 없잖아요. 3등분을 한다고 생각해 주세요.
아, 저는 이렇게 반절 반절 했는데.
이렇게. 네네네. 그럼 부피가 좀 커지죠.
음.
그래서 3등분을 이렇게 하셔서 이 부분을 주머니라고 생각해서요.
아,
여기를 이렇게만 넣어주시면 그 상태에서 그렇죠.
아, 아, 이렇게. 아, 그러면 이렇게 던져도.
가서 이제 꽂아 놓게 되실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꽂아 두시지 마시고요.
음, 네.
요 면이 더 깔끔하죠.
그렇죠. 바지를 안 접어. 바지를 안 사, 그냥. 저는 치마만 사.
<laughs> 바지를 안.
바지를 안 사. 왜냐면 바지 잘 못 접으니까. 않고 이렇게 해서 옷걸이에 걸어두거든요.
아, 그것도 괜찮죠.
저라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여기 넣고 다 안 들어가네요.
네. <laughs>
그냥 겉에서만 네모나게 만들어가지고.
네모를 만들었다는 것에 좀 박수를 제가 드리고, 네네네. 왜냐하면 정리수납은 네모를 만드는 거 되게 의미 있어요. 공간 활용을 되게 최소화할 수 있거든요.
아, 음,
바지 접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기본적인 것, 청바지가 앞에 무늬가 있는 것들은 앞으로 접으시면 앞에 모양이 보이겠죠.
아,
예, 근데 모양이 없다라고 하면, 지금 모양이 없다라고 하면 이렇게 뒤쪽으로 접어주시는 게 좋은데, 단추하고 지퍼를 푸는 게 서로 이렇게 여며지면서 꺾이지가 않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푸신 다음에 이렇게 반을 접고, 전문가들은 조금 더 예쁘게 접기 위해서 엉덩이 부분을 이렇게 넣어줍니다.
네. 음.
또 이렇게 3등분을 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예, 네, 네, 똑같은 맥락이에요.
아, 또 3등분 수건처럼. 네.
들어가는데 여기로 들어가는 거예요. 네, 여기로 들어가는 거예요.
음. 아, 수건하고 비슷하네.
그렇죠.
선생님은 접는 게 어떤 원리가 좀 있으시다.
그렇죠. 풀어지지 않고, 네, 보관하시기 편하고 꺼내기 편한, 이렇게 해서 세울 수 있다는 거죠.
아,
남편 바지는 어때요? 이게 통이 좁지가 않죠. 이렇게 넣는다고 치면 여기가 다 구김이 갈 거예요.
그치, 면바지는 좀 더불어서.
그러면 넣지 마세요.
아, 넣지 말고.
그럴 땐 넣지 말고 이렇게 접으셔도 돼요. 꼭 이런 상태 이렇게 서랍에 두셔도 되고요. 그러면 선반에 두면 어떡할 거야? 그럴 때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시는데요. 여기 한 번만 이렇게 넣어주세요.
아, 한번 이렇게 만들면 이렇게 말아가지고.
마르면 구김이 많이 가죠.
아,
이거 쫄바지 한번 제가 알려드리려고.
이런 게 저희가 필라테스 같은 거 하면 많거든요. 저희 집에서 하는 거는 이렇게 하고 방법이 없는데 저는 그냥 <laughs> 선생님 왠지 여기 넣을 것 같아.
네. <laughs>
그래서 이렇게 접지 않을까?
네네네. 힘이 없어요. 접어놔도 소용이 없단 말이죠. 그러면 이런 바지를 접을 때는 바지를 일단 이렇게 펴시고요. 여기 한 번만 이렇게 안쪽을, 예, 뒤집어 줘보세요.
어. 네.
그 상태에서 이렇게 그냥 반을 접었어요.
반을 네네, 이렇게 뒤집어서 반을 이렇게 접었습니다.
아까 저는 그냥 접었거든요.
지금 여기가 이렇게 됐죠?
네.
이렇게 됐어요. 그런 다음에 지금 이 바지의 장점은 구김이 안 가요. 그죠? 그런데 매길매길해서 막 풀어진단 말이죠. 그래서 그냥 마르셔도 돼요.
아, 맞네.
돌돌돌돌 마르셔도 돼요.
네.
끝까지 갔죠? 그 상태에서 이게 접어놓던, 예, 이 상태.
네. 아, 뒤집어서. 아,
네, 그냥 진짜 던져도 되죠.
저 이거 한 번 더 해보고 싶은데.
네, 아이들 추리닝 바지 같은 거 괜찮죠. 네.
어느 정도 까야 돼요?
그래도 어느 정도 이렇게 감싸려면 너무 조금은 안 되죠. 한 10cm 정도?
이것도 더 까야 되나요?
네.
반으로 또 접고.
네. <laughs>
그래서 이렇게.
밑에서 마니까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시죠?
아, 그럼 어떻게 아, 아하.
그냥 어차피 말 거니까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 말아도 되죠. 네.
다시 접.
네.
그래도 여러 번 하면은 잘할 것 같아요.
네. 그럼요.
저는 그냥 딱 맞춰가지고 하나 싸버리는.
네. 앞면이 있고 뒷면이 있어요.
네네.
뒷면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여기를 한번 예.
아, 넣는 것까지 똑같이 하시고.
네. 근데 이 상태에서 그냥 넣으면 얘가 지금 이 뒷부분보다 더 부피가 크잖아요.
예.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 여기 살짝만 이렇게 안으로 넣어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집어넣는 거예요.
아, 저는
이렇게.
요런 거는 원래 제가 신혼 때는요, 저는 이런 것도 그냥 이렇게 접었었어요.
양말을 어떻게 접으세요? 아예 뭐 괜찮아요.
이렇게.
발바닥 좀 이렇게 한번 피신 다음에 뒤꿈치 이렇게 넣으세요. 뭐 이렇게 그냥 아까처럼 3등분 하셔도 돼요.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 다시 집어넣으시는구나.
예, 네, 네, 한 번씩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웃는 모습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뭐 발바닥까지 꼭 펴야 돼요. 바쁜데 이러면 그냥 3등분 하시면 돼요. 이것도 이렇게 해서, 예, 그냥 넣어주시면 돼요.
아, 그냥 해서 이렇게 넣어주면 되는군요.
네, 예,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대한민국 최고의 정리정돈 전문가, 똑똑한 정리 정희숙 대표님과 함께 우리 인생을 배우고 있습니다. 정리라는 게 인생이랑 연결이 된다는 생각이 많이 드는데 2000집을 하셨잖아요, 정리를.
네네.
이 정리를 하니까 선생님 제 인생이 바뀌었어요.
네네.
이런 게 실제로 있어요?
아, 그럼요. 저희 재산 1호가 카톡이에요. 제가 어느 날 그것이 다 쌓일 때 한번 공개해 드릴 거예요.
아, 진짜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카톡 내용에 이런 내용이 있었어요. 본인한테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되었다는 거예요.
어떤 의미에서요?
자기가 너무 무기력하고 힘들었고 우울했다는 거죠. 그랬더니 물건을 정리하니까 이제 뭔가가 풀어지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되게 작은 건데.
그럼요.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일을 할 수 있는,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그 밑거름이 됐을 것 같아요.
그러면 고객 가운데서 가장 드라마틱하게 인생이 바뀐 케이스는 어떤 게 있어요, 혹시?
진짜 이혼하시려고 하셨대요.
네.
꼭 정리 문제뿐만 아니라, 예, 예.
여러 개 안 맞으니까 정리도 하기 싫은 거지.
그러니까 이게 계속 두 부분이 트러블이 있으셔서 남편이 나가셨었어요. 진짜로. 그래서 집을 딱 옮겼거든요. 들어오셨잖아요. 문자 왔어요. 그러니까 연락해서 짐 싸러 왔다가, 제가 그분을 처음에 만났을 때와 막상 일을 하러 갔을 때 주부의 표정을 보잖아요.
아, 집이 확 바뀌어 있으니까.
정리 먼저 가장 끝나면 똑같이 일어나는 현상이 있어요.
청소기 먼저 들으세요.
뭔가를 해보겠다는 의지가 생기는 거죠.
네, 거울 닦으시고 주방 닦으세요.
저도 사실 오늘 선생님 만난다고 3일 동안 정리를 막 했거든요. 하니까 힘들긴 힘든데 뭔가 좀 뿌듯해.
그럼? 어우, 그럼요.
아, 내가 이런 것도 했구나.
바로 성취감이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아무리 성공을 해도 집안에 이게 정리가 안 돼 있으면은 뭔가 좀 내면이 불안해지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저는 생각해 봤어요. 집이라는 공간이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공간이잖아요. 그런 곳이 우리 집이고 일상이잖아요. 일상이 삶 아닌가요?
쾌적해지니까 관계가 좋아지고 인생이 좋아지는 거죠.
그럼요. 네네네. 네. 내가 머물고 있는 이 공간이 행복하다면 어떨까?
보통은 그래서 인테리어를 하죠.
그렇죠.
네.
네, 너무 비싸죠? <laughs> 다 맡기시면 좋지만, 네, 맡기시지 않으셔도 돼요.
유튜브 보고 따라 하시면서도 되고
그럼요. 물건이 좀 나와 있으면 어때요? 저는 다 집어넣으라고 가르치지 않거든요. 모여서 나와 있어야 돼요.
모여서.
종류 상관없이 욕실에 갈 것이 주방에 와 있고 옷장에 있지 않아야 될 게 뭐 서재에 뭐 이렇게 섞여 있다는 거지, 이게 다 들어가 있다는 것이 정리를 잘한다라고 자꾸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정리라는 게 물건을 내가 필요할 때 딱 찾을 수 있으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내가 너무 힘들고 몸도 또 약하고 또 사정이 안 되고 이러신 분들은 뭐 맡기시는 거 좋습니다. 그리고 다 맡기기 어려우면 부분으로 맡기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렇지만 내가 할 수 있다라고 하면 한 부분씩.
집을 다 정리해야 된다 생각해서 맨날 날짜를 못 잡아서 그랬는데 오늘은 서랍만, 오늘은 인형만, 오늘은 가방만 이렇게 하니까 정리가 됐더라고요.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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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은 펜만, 펜만. 그리고 저 선생님 수업 때 배운 것처럼 애기 보고 펜만 여기 모아오라고 하니까 너무 잘하는 거예요.
네. 그죠? 네, 잘하셨어요.
예.
같이 참여하다 보면 본인도 느끼거든요.
잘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내 물건이란 소중함을 느낄 수 있어서.
2000집을 이렇게 하시다 보니까 본받을 만한 부분이 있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네네네.
그런 분들의 집은 상태가 좀 다르더라 뭐 이런 게 있나요?
깔끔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리는 조금 살짝 어수선할 수 있는데 대부분 되게 위생적이고 청소는 되게 잘 돼 있었어요.
네.
물건을 소중하게 다루시더라고요. 굉장히 관리를 잘하고 계셨었어요.
그건 어때요? 이렇게 부자일수록 물건이 더 많던가요?
네.
아니면은
그렇진 않아요. 부자인데 굉장히 검소하셔요. 저는 옷 보고 깜짝 놀랐어요.
얼마나 부자세요? 그분 얼마나 부자세요?
뭐 기업의 회장님들 많죠. 물론 명품도 있으신데 공통점은 책이 굉장히 많으셨어요.
좋아요. 책이
부자가 되시는 분들은 제가 봐도 굉장히 부지런하세요.
부지런. 어느 정도 부지런해요?
예, 뭐 아내분들 저희가 가보면 이미 준비 다 하고 계셨었어요. 네.
전문가를 쓰더라도, 전문가를 부르더라도 전문가가 일을 잘할 수 있도록 어느 정도는 해놓고 가는
네네네. 그렇죠. 다 배려해 주셨고 도움을 주시고요. 또 본인이 손 놓고 계시는 게 아니라 내 물건이잖아요. 그러니까 저희는 꺼내드리고 제안해드리고 선택할 수 있게 쉽게 만들어 드리거든요. 그러면 본인이 진짜 팔 걷어 붙이고 열심히 하시더라는 거예요.
요즘에 한 평 가격이 얼마나 비싼데 그거를 사람이 아니고 물건한테 양보하는 이런 말씀하셨거든요.
네, 맞아요.
그 얘기 좀 해주세요.
네. 근데 요즘에 서울에 한 평에 1000만 원 이하짜리 있나요?
없죠.
그죠?
이제는 서울은 없어진 것 같아요.
없죠. 예, 분양가도 그렇게 안 되잖아요.
예, 거의 2천만 원부터는 시작하는 것 같고, 예.
네. 네. 그래서 제가 한 평이라는 게 정말 얼마나 크긴가 한번, 네, 그렇게 안 커요.
그러게
대부분은 20평대에서 갑자기 50평대 가시는 분보다는 20평대에서 30평대 초반으로 가시거든요.
조금씩 넓혀가시죠.
네, 25평에서 32평에서 또 38평에서 뭐 40평 이렇게 가는데 인테리어 비용 막 이렇게 들여서 가시는데, 그렇죠, 그렇죠.
예. 가구도 새로 사야 될 것 같고.
어떻게 생각해보면 사용하지 않는 그런 부피 큰 것을 줄여서 한 평을 얻는다면 뭐 1000만 원인데 기본? 저는 그런 생각을 우연히 일을 하면서 어느 순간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비싼 돈을 줘가면서 산 집에 주인이 사람이 아니고 물건이 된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정리를 제대로 못하면.
그렇죠. 가끔 주부들한테 그래요. 막 버리기 망설이시는 분들, 버리기 힘들다는 분들, 그리고 집이 좁아서 인테리어 새로 하신다는 분들에게 한 평에 얼마인지 아시죠? 지금 불필요한 물건을 정리해서 빼서 공간을 넓히면 이사 안 가셔도 됩니다. 저 이제 한 평에 얼마인데 한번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부자가 되고 싶고 행복해지고 싶은 사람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정리 비법 같은 거를 스킬은 선생님 거 보면 되고요.
아, 그럼요.
기본적인 원칙 같은 거를 좀 알려주실 수 있어요?
내 자신에 대해서 알기예요. 정리를 시작할 때 우선 저는 뭐 버리기다, 뭐 스킬이다, 이건 나중에 문제고요. 우리 집에 있는 재고 조사부터 당장 시작해 보세요라고 정해요. 그래서 메모지에다가 적어보는 거예요.
그 재고를 쓰다 보면은 물건 하나 살 때도 되게 신중해야 될 것 같고.
네. 아, 그럼요. 그러다 보면 내가 너무 많이 가지고 있다는 걸 아실 거예요. 그러면 저는 이제 농담으로 이래요. 주부님, 앞으로 10년 아니면 5년 동안 아무것도 안 사도 사는데 지장이 전혀 없어요.
그리고 그렇게 살다 보면은 돈이 안 나가니까 돈을 아끼게 되고.
그렇죠. 알뜰하다는 것이 조금 이런 개념 바꾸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 수납도구 먼저 절대 사지 말라 그래요.
아, 맞다. 그거 여쭤보려고 그랬어요.
네.
바구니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laughs>
내가 뭐 정리에 조금 잘하는 편이다. 나는 우리 집에 일단은 정리에 대한 거 어느 정도 끝냈다. 그럴 때 맨 마지막에 사실은 수납 도구를 활용해서 각을 잡는 거거든요. 그런데 정리 초보자라면 저는 수납 도구 먼저 사는 거를 권하지 않아요. 물건만 예쁘게 저장할 수 있는 용도로만 만들어 버린 거예요. 저는 정리라는 거는 잘 쓸 수 있게끔 제자리를 만들어줘서 꺼내기 쉬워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잘 넣기는 넣었어요. 근데 꺼낼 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러면 그거를 저희는 전문가들은 못 쓰거든요. 수납도구 구매는 맨 마지막 단계입니다.
그럼 뭘로 하나요, 그러면?
일단은 연습해야죠. 쇼핑백도 괜찮고 상자도 너무 좋아요. 페트병도 있고요. 우유팩도 있고, 그 수납도구 자체가 나중에는 또 짐이 돼요. 재고 파악도 안 됐고 분류도 안 됐고 정말 나에게 필요한 물건이 뭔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벌써 수납 도구를 샀다는 거는 연습을 해보고 정확하게 그 자리에 그 제품을 둔다라고 결정됐을 때 그때 수납 도구를 사러 가시는 것도 안 늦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정리를 제대로 안 한 사람들은 수납 도구를 사도 잘못 사는 경우가 많아요.
네, 조수빈 TV에서 대한민국 최고의 정리정돈 전문가 정희숙 대표님을 모시고 부자가 되고 행복해지는 정리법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저도 느끼는 바가 참 많았고요. 특히 평범했던 주부가 억대를 버는 CEO가 되기까지 그 스토리가 많은 분들에게 감동이 됐을 것 같습니다. 자, 조수빈 TV에서는요, 앞으로 이런 분들 많이 모시도록 할게요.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지켜볼 거야.